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5일 금요일 영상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2장 26절로 37절 말씀을 가지고 아르논에서 길르앗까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요단강을 건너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의 본격적인 어떤 정착을 위한 전쟁이 이제 시작됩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절묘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이 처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오려고 할 때는 자기 스스로들이 먼저 정착해 있는 종족들을 두려워해서 감히 전쟁을 하지 못하였는데 40년 세월 광야를 떠돌 때에 여러 소문들로 인해서 오히려 가나안에 있는 여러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들어가려고 하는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널 텐데 그 요단강을 건너는 그 지점도 매우 특별해 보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에돔의 땅들을 정복하거나 하지 않았고 또 모압 땅도 정복하지는 않고 그냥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암몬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땅들도 건드리지 않게 되는데, 그런데 이 모압과 암몬 사이에 다른 지역이 있었는데 그 지역이 바로 헤스본입니다. 헤스본은 그러니까 남쪽으로는 모압을 두고 있고 북쪽으로는 암몬을 두고 있으면서 서쪽에 요단강이 있는 그 지점이었고요. 오늘은 말하자면 그 헤스본 왕 시혼과 이스라엘이 일전을 벌릴 것에 관한 모든 그 하나의 명령과 이제 전쟁을 시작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보면 나중에 결국은 이스라엘이 헤스본이라는 그 지역을 차지했고요. 그 지역을 차지했는데 그 지역을 가만히 보면 모압과 암몬 사이에 뭔가 약간은 인종의 섬 같은, 아모리 족속이라고 이제 불리긴 합니다만은 서쪽 그 요단강 서쪽 지역 사람들과는 요단강으로 인하여서 격리되어 있었고, 또 북쪽 말하자면 북쪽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수르나 바벨론을 이룰 그 종족들과도 암몬에 의하여 격리되어 있는 약간의 그 섬처럼 있는 지역이었는데, 그 지역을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도 그 나라를 세우고 난 뒤에 늘 그 요단강 서쪽이 아닌 요단강 동쪽 지역과는 그 약간의 그 거리를 둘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다윗의 경우에도 압살롬과의 그 압살롬의 모반으로 인하여서 쫓겨갈 때 이 요단강을 건너서 지금 말하는 헤스본 이 지역, 길르앗, 크게 나중에는 크게 길르앗이라고 불린 그 지역으로 일단 피신하게 되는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이기는 하지만은 완전히 그 이스라엘의 그 핵심 지역은 아닌 변두리인 지역을 이스라엘이 지금 점령하기 위해서 전쟁을 시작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이 가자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하고 있는 그런 국면을 보는데, 거기에서도 이와 비슷한 현상을 느낄 수 있고요. 오늘 이제 본문 말씀 가운데서 제가 이제 유심히 보는 부분은 그 34절 내용입니다. 34절 보면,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헤스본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특별히 헤스본 지역은 더 강력히 그랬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전쟁을 벌이게 되면 여성과 남녀와 유아를 모두 다 진멸했다고 하는 굉장히 잔인한 전쟁입니다. 잔인한 전쟁인데 지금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자 땅에서도 어린 아이들이 폭격으로 인해서 어린 아이들이 죽었다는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그 부녀와 그 유아들은 죽이지 않는다는 어떤 전쟁의 원칙을 인류가 형성하기는 했지만은, 과연 이렇게 전쟁을 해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의 땅을 점령하였을 때, 그리고 유아를 죽이지 않고 유아들이 살아남았을 때 그 유아들이 앞으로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참 알 수 없는 일이죠. 전쟁이라는 것이 잔인하기도 하지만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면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고대에 그러니까 한 지역을 점령하면서는 그들을 완전히 진멸한다는 원칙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도 그 이스라엘이 정착하도록 하기 위하여 그들을 진멸하도록 하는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잔인한 전쟁이었고, 이스라엘이 한 번은 이런 원칙을 가지고 싸워야 하는 그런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고대의 한 전쟁의 현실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더 평화주의적으로 더 이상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하나님께서 한 번에 이스라엘의 정착을 위하여 한 지역을 진멸하도록 하시는 그런 명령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또 이스라엘에 들어가서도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 원칙은 피할 수 없이 지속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여호수아가 그 전쟁을 이제 수행하게 될 터인데, 이스라엘 전 역사에 있어서 그 타민족을 진멸하는 매우 잔인한, 구약 성경 전체에서도 가장 잔인했던 한 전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아주 보편적으로 정당화하기는 어렵겠고요. 나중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뒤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뒤에 그들을 다루었던 그 앗수르, 바벨론이 그와 같은 정책을 사용하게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땅에서 살아남는 것은 이와 같은 잔인한 전쟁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인간의 평화주의는 오늘날의 한 어떤 정착과 마주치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회를 주신 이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잔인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 온 땅에 살아가는 인류를 다 백성으로 삼고 계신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정착시키려고 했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 민족을 위해서 이 잔인한 한 번의 전쟁을 허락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고 그것을 우리가 따가운 느낌으로 읽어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떻든 오늘 말씀은 36절과 37절을 통해서 그 지역적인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정복을 하기 위하여서 들어올 때에 맨 먼저 에돔 북쪽에 있는 세렛 시내를 지났고, 세렛 시내에서 다시 모압 땅을 지나서 모압이 끝나는 그 지역인 그 아르논 골짜기를 또 건너게 되었고요. 그 아르논 골짜기에서 다시 북쪽으로 올라오면 얍복강이 마주치게 되는데, 그 아르논 골짜기에서 얍복강 그 사이의 땅이 헤스본 땅이었고, 그 헤스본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했고요. 말하자면 그 얍복강 북쪽 땅은 암몬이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이스라엘과 가까운 사촌지간인 동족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그들을 정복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에돔, 모압, 암몬을 두고 헤스본의 땅만을 차지하고 이스라엘은 이제 요단강 건너서 요단강 서쪽 지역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차지할 본토 지역으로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헤스본과의 전쟁 부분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민족의 근거지를 이루는 이 사람들 사이에서 피할 수 없는 잔인한 전쟁이 된 것을 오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이제는 또 기독교 교회가 이스라엘과는 어떤 다른 원칙을 가지고 그런 잔인한 전쟁을 거치지 아니하고 그런 잔인한 전쟁에 해당하는 부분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으시고 많은 사도들이 그것을 입은 이후에 그 오히려 피해당한, 억압당한 그 기본을 가지고 이 우리 기독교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말씀은 제가 가능한 한 주일날 이 말씀을 가지고 다가가 보려고 하고요. 내일 나오는 말씀 이후로도 계속 이 잔인한 전쟁이 주는 인상들은 이어질 거라고 생각되고, 저도 이런 내용에 대하여 한번 접근하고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서 산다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과의 어떤 잔인한 만남이 있는 것인데, 그 과거에는 적을 척결하는 방식으로 갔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세계를 품을 수 있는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연약하나마 깨닫고 우리의 믿음의 길을 꾸준히 더 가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 사이의 투쟁은 잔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또다시 깨달으면서 우리의 삶의 길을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평화롭게 가져갈 것인지 그 일을 다시 생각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십시오.